네, 서울시에서는 자동차 중심이던 도심 공간을 시민 여러분들께 그리고 사람 중심의 공간으로 어, 운영하고자 변화시키고자 어, 보행 전용 거리를 세종대로에서 마련하고 있습니다. 어, 매월 음, 첫째 주와 셋째 주 일요일에 열리는 보행 전용 거리에 오시면 많은 즐거운 볼거리들과 즐길거리들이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주말이라 애기 안전체험이 있어서 나왔는데요. 여기 차량 통제돼서 저기 경복궁역에서 걸어와서 약간 불편하긴 했는데 이런 행사 있는 거 보니까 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하고도 경험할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